존경하는 대구 경북 시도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경북도당 위원장 영천 청도 국회의원 이만희입니다. 우리 민족 고유의 명절 설입니다. 신축년 새해에는 여러분 모두에게 행운이 깃들고 소망하시는 모든 일을 성취하시기 바랍니다. 코로나19 등으로 참으로 힘든 시기입니다. 대구 경북 시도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와 헌신에 대하여 고개 숙여 감사드리며 한 분 한 분에게 따뜻한 위로와 격려의 말씀을 올립니다. 우리의 소중한 위상을 되찾고 대구 경북의 미래, 대구 경북의 발전을 위하여 저 이만희 더 진심을 다해서 정성을 다해서 일하겠습니다. 새해에는 대구 경북 시도민 여러분의 가정에 항상 행운과 건강이 함께 하시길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